지난주 바울은 우리 모두가 하늘 시민권자로 살아야 함을 말하였죠. 하늘 시민권자는 하늘 방식으로 사는 자를 가리킵니다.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이 땅에서 그렇게 하늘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일까? 바로 했을 때 오늘 4장 1절 말미에 주 안에 서 있는 것이라고 표현을 해요. 주 안에라는 말은 예수를 나의 주로 붙들고 주님처럼 살려고 라는 뜻이 들어가 있습니다. 서 있다는 말은 어떻게 하든 모든 상황 속에서 그렇게 주님처럼 살려고 애쓰는 것, 바로 그것이 이 땅에서 하늘 시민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죠. 특별히 빌립보 교회는 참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두 명의 여성 지도자가 다투었어요. 그런데 그 다툼이 급기야는 교회로 퍼져서 성도들 또한 두 명 중 한 명에게 속하여 편이 나누어지는 그런 일이 막 일어나려고 하였습니다. 교회가 나누어지는 그런 무시무시한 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 상황에서 바울은 주 안에 서는 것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또 밝혀줍니다. 서로 다투려는 상황 속에서도 주 안에 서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것은 같은 마음을 품는 것이다고 이야기해요. 같은 마음이란 서로 의견의 일치를 보려는 것이 아니고요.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밝힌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말합니다. 주님께서 자신을 버려 종이 되어 우리를 세워준 것처럼 우리 또한 그 주님의 마음으로 살기를 작정할 때, 나도 그런 작정하고 너도 그런 작정할 때 같은 마음을 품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게 서로 종이 되어 세워주려고 하는 곳에 어떻게 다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다툼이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상황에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됩니다. 그 마음을 품으려고 애써야 됩니다. 그게 바로 주 안에 서 있는 것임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시에 그렇게 다투는 성도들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든 그들이 주님의 마음을 품도록 도와주어야 됩니다. 그들이 주님의 마음을 품도록 기도하며 권면하며 그렇게 또 나아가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툼이 일어날 때 자신도 그들 중 한편에 서서 같이 다투는 자가 돼요. 절대 그런 일이 없어야 됩니다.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서 다툼이 종식되는 삶의 통로가 되어져야 되는 거죠.
그렇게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마음이 그들에게 들어가서 그들이 주님의 마음으로 조금이라도 살아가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들을 위해 산 그 모든 것이 헛되지 않았음이 그들의 모습에서 드러나는 거죠. 우리의 애씀이 드러나며 우리의 가르침이 드러나며 우리의 권면이 드러난 것입니다. 육상 경기에서 열심히 땀 흘린 결과로 메달이, 그 결과가 메달로 드러나듯이 바로 그들에게서 우리의 애씀이 드러난 것이죠. 그렇기에 그들이 우리의 메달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의 면류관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이 가치 있는 삶이었음을 바로 그들이 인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다툼이 일어날 때 주 안에 굳게 서셔야 됩니다. 어떻든 주님의 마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하여 주님의 마음이 모두에게 전달되어지기를 바라며 그렇게 살아가는, 바로 그것이 하늘나라의 삶의 방식임을 꼭 기억하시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